반갑네, 생도. 영국에서의 항공전이 실패로 끝났다니 참 아쉽군. 그러나 영국을 제압할 방법이 없어진 것은 아니야. 녀석들의 핏줄과도 같은 해로를 차단하면 놈들은 금세 주저앉을 것이다. 그야말로 피말리는 시간을 보내는 거지. 잠깐, 뭐? 그 여자가 왜 거기 있어? 영국에서 실종됐던 우리 장교가 유보트에 의해서 구출되었다고 하더군. 교육 자료도 다 거기 있는데 말이지. 뭐 너 같은 노땅보다 젊은 장교한테 배우는 게 좋겠지.
오랜만이야, 생도. 오늘은 무역 차단 교리에 대해서 알려줄게. 중장님에게도 들었듯이 우리는 영국의 해로를 차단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 잠수함은 그 특유의 은밀함에 있어서 통상 파괴 임무에 적합하다. 무역 차단 교리는 그 통상 파괴 임무와 잠수함 강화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둬. 일단 순양함과 잠수함의 조직력과 수상탐지를 먹고 들어간다. 그 이후 세 가지 분기가 존재하는데 먼저 주력함 분기부터 보겠다. 잠수함 강화 교리라도 일반 주력함의 강화가 진행되며 특이하게도 전함급 함선에서도 습격 효율을 강화하는 것이 특징이다. 이건 현존함대 교리에서도 봤었지? 해군 교리는 이렇게 중복되는 교리가 너무 많다. 씨바 돈은 도대체 어디다가 쓴 거야? 아무튼 무역 차단 교리도 의외로 전함이 우수한 성능을 지닌다. 여기까지 온다면 전함 조직력이 50에 달한다. 다음은 항모 분기이다. 무역 차단에서의 항모는 함재기 출격 효율뿐만 아니라 해상 조준도 보정되기 때문에 나름 공격적인 항모의 운용이 가능하다. 그러나 제군이 눈이 달렸다면 지금까지 구축함 같은 보조함 버프가 전무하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이다. 주력함 분기나 항모 분기를 선택하면 떠다니는 비행장 교리를 찍을 수 있다. 항모 분기를 선택했다면 여기서 항모의 조직력의 70, 해상 조준의 20%, 함재기 출격 효율 30%에 도달한다. 다음은 잠수함 교리이다. 공통적으로 수상탐지와 습격 효율, 조직력을 보정하는데 무제한 잠수함 작전에서 잠수함의 공격 10%를 보정하는 것과 발전된 잠수함전에서 잠수함의 내구도 20%를 보정하여 개복치 불할만한 잠수함의 노출 생존력을 보정하지. 마지막 합동 습격 작전에 도달하면 잠수함의 조직력이 50, 수상탐지 50%, 습격 효율 50%에 도달한다. 또한 전함의 조직력이 60이 추가되고 특히 습격 효율이 무려 85%나 보정되어 다소 기괴한 전함 운용과 설계가 필요하다.
종합하자면 무역 차단 교리는 잠수함의 막대한 강화가 이뤄지지만 주력함의 강화, 특히 전함과 항모의 강화가 균형적으로 이뤄져 공세적인 함대라는 측면에서는 매우 강력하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잠수함에 대항하는 포위 효율이 전무하고 해전에서 보병 역할을 맡는 구축함이 머저리 수준이라 우리가 방어하는 입장이 된다면 급격히 병신이 돼버리는 교리이니 섬나라가 이걸 고르는 일이 없도록 하자.
뭐야, 벌써 끝났어. 뭐 알아서 잘했겠지. 이제 사냥의 때가 왔다. 대서양의 늑대를 풀어서 녀석들의 심장을.
잠깐, 나 아직 안 내렸는데? 여기 냄새 도저히 못 버티겠습니다.